많이 오세요. 청천시장 화이팅!
뭐가 장점이에요? 네.
맛있게 찐다.
옥수수를 맛있게 찐다. 또 단골이 많고 정직하고 항상 그대로고.
단골이 많다. 정직하다. 항상 그대로다.
와, 근데 옥수수가 알이 저기 되게 실해요.
처음처럼.
딴 데보다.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?
좋은 거 아니면 안 받는다.
좋은 거 아니면 안 받는다?
백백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. 좋지 않으면.
그러면 일부러 사장님이 다 찾아보고 제일 좋은, 계산에서도 제일 좋은 옥수수를 찾는 거구나. 그죠?
예, 그리고 벌레 먹은 것도 다 손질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. 안 좋은 건 제가 손해 보더라도 안고 갑니다.
아, 그렇죠. 지금
그 찐옥수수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알려져가지고 저희가 좀 8년 정도 되다 보니까 알려져서 찐옥수수가 이게 소개가 많이 들어와서 소개로 많이 나가요.
네. 아,
찐옥수수는 속을 알 수 있고 또 먹어본 사람이 그 맛 보면서 또 단골이 생기면서 단골에 소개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렇구나. 가을에는 또 이제 버섯 파시고, 버섯, 요런 특산품도 있는 것 같은데, 이런 것도.
버섯 팔죠.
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?
약초꾼이다 보니까, 예,
약초꾼. 우리 사장님이 약초꾼이시구나.
여자 약초꾼이라고.
여자 약초꾼.
예, 그래서 뭐
직접,
이런 것도 직접 한 것들, 뭐 더덕이나
아,
그래서 요것도 잘 나가더라고요. 하나만 넣어도 백숙에 정말 좋더라고요.
이게 백숙에 들어가는 재료들.
예,
아, 직접 다 자연산으로.
예, 자연산이 많이 들어가죠.
인사 한마디.
많이 오세요. 청천시장 화이팅!